재현중학교 같은 경우도 이제 최근에 저희가 좋은 선수들이 좀 많이 갔어요, 재현에. 근데 이제 그 팀이 정말 집요하게 선수들을 위한 교육들을 하고 있고 경기장 안에서의 그런 모습들을 제가 확인하고 나서
어, 재현중학교 감독이 너무 좋으시던데.
맞습니다. 예. 근데 맞습니다.
중등부 이번에 회장님 저기, 예.
맞습니다. 근데 아, 아, 근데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이제 또 민석이 형님 같은 경우 이제 의리, 그다음에 이런 관계 이런 거에 정말 목숨같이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이다 보니까 진학이 조금 제한적이었고 뭔가 소위 말해 이제 그런 관계들로 인해서 가는 부분들, 그다음에 이제 경기하는 부분이나 이런 걸 제가 봤을 때도 약간은 예전 시대 그런 모습들이 많이 보였었는데 어, 점차 점차 막 이렇게 자문도 많이 구하시고 정말 노력을 정말 또 많이 하시더라고요.
저 도움 많이 받았거든요. 예. 재현중학교 요즘 너무 좋던데요.
어, 그러면서 제가 이제 그런 인식들 이런 것들이 많이 변해서 사실 저희가 재현중학교 진학을 가게 된 게 불과 몇 년이 안 됩니다. 예, 그 전까지는 제가, 저는 항상 있는 그대로 말씀드려서 저희 부모님들한테도 재현은 이런 이런 부분들이 좀 제가 봤을 때 별로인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선택지에서 배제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라고 있는 그대로 말씀드렸었는데 오히려 지금은 제가 너무 많은 확인들을 통해서 검증을 통해서 어, 정말로 아마 채진티비에서도 중계하시면서 제가 그 경기를 봤는데 야, 이 팀에선 정말 집요할 정도로 코칭 스태프가 선수들한테 요구하는 것 같다 라고 코멘트 던진 게 있거든요.